함께 나누실 말씀 느헤미야 2장 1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계신 곳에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곳에서 3일 동안 머물렀습니다. 그러던 중 밤에 몇 사람을 데리고 순찰을 나갔습니다. 나는 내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예루살렘을 위해 할 일을 정해두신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내가 타고 있던 말 외에는 탈 것도 없었습니다. 그 밤에 나는 골짜기 문으로 나갔습니다. 용우물과 거름 문으로 향하면서 살펴보니 예루살렘 성벽은 다 무너졌고 성문들은 모두 불에 탄 채로 버려져 있었습니다. 그러고는 샘문과 왕의 못을 향해 갔습니다. 그러나 너무 비좁아 말을 타고 지나갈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면서 성벽을 살피고 골짜기 문을 지나 되돌아왔습니다. 관리들은 내가 어디에 갔는지 무엇을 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내가 유다 사람이나 제사장이나 귀족이나 관리나 그 일을 하게 될 다른 어떤 사람에게도 이것을 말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후 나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당면한 고난은 여러분이 보는 바와 같소. 예루살렘은 폐허가 됐고 그 성문들은 불에 타버렸소. 자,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요. 나는 또한 내 하나님의 은혜로운 손길이 내게 있는 것과 왕이 내게 말한 것을 그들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재건을 시작합시다. 이렇게 그들은 이 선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호론 사람 산발랏과 관리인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조롱하고 비웃었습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너희가 무슨 짓을 하려는 것이냐? 왕에게 반역이라도 할 참이냐? 내가 그들에게 대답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일을 꼭 이루어 주실 것이다. 성벽 재건은 주의 종인 우리의 할 일이다. 너희는 아무 몫도 없고 권리도 없고 역사적 명분도 없다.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또 말씀과 또 인도하심이 충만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9월부터 느헤미야서를 함께 묵상하고 나눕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인 아닥사스다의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그러니까 술 관원장이라는 것은 왕의 곁에서 술을 따르는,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신뢰한 사람이 해야 되는 것이 술관원장이고, 또 왕과 함께 대화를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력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런 중요한 직책을 맡았던 사람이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유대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죠. 이 당시는 바벨론을 포로기로 끌려가서, 그리고 이제 바벨론이 페르시아에게 멸망하고 난 이후에 이제 페르시아가 패권을 잡고 있는, 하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기에 있는 이런 상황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포로로 가 있는 이 백성 중에 한 사람인 이 느헤미야가 이 왕 곁에서 술 맡은 관원장으로 있는 그 배경 속에 이 말씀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남유다는 BC 586년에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하고 포로로 모두 끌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포로로 끌려가기 시작한 것은 BC 606년경부터예요. 그때부터 해서 이제 586년경에 완전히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 당시 이스라엘을, 남유다를 완전히 무너뜨린 것은 바벨론 제국이죠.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가 있는 중에 이 바벨론이 이제 페르시아에게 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페르시아가 패권을 잡으면서 지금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인 이 아닥사스다 왕 곁에서 있는 술 관원장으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후에 돌아올 것을 약속하셨고, 그래서 BC 537년경부터 예루살렘으로 귀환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606년경에 포로로 끌려가기 시작해서 537년경에 예루살렘으로 이제 귀환이 시작됐기 때문에 한 70년 정도의 시간이 흐르고 귀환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시 페르시아 왕이었던 페르시아 패권을 잡고 그 고레스의 마음에 감동을 줘서 칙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 칙령에 따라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그 귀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세 번에 걸쳐서 귀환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귀환이 시작됩니다. 537년경부터. 그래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돌아와서 먼저 성전을 재건하게 되고, 두 번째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고, 이제 세 번째 귀환이 오늘 등장하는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이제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통해서 성벽 재건과 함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느헤미야서 1장 1절에 보면 아닥사스 왕 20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아닥사스다 왕 20년 한 BC 한 445년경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의 형제인 하나니가 와서 예루살렘의 처참함을 들려주게 돼요.
이 말에 느헤미야는 통곡하며 금식하며 하나님께 호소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1차 귀환, 2차 귀환을 마쳤는데 그렇게 맞춰져 있는 이 상태의 이 예루살렘 땅의 이 모습은 너무나 처참한 상황인 거죠. 이에 대해서 이 느헤미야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 그렇게 1차, 2차 하나님 약속에 따라서 귀환하고 있는데 이 예루살렘 땅의 이 처참한 모습이 이게 뭡니까? 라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호소하며 기도하죠. 약속을 믿은 하나님의 이 귀환에 대한 70년 후에 귀환할 것에 대한 이 약속을 믿은, 하지만 그 믿음은 갖고 있지만 또한 현실을 볼 때에는 안타까운 마음을 보는 이런 약속을 믿은 자의 현실에 대한 자괴감의 기도가 지금 느헤미야의 기도죠. 느헤미야는 다시금 하나님 앞에 약속을 상기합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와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하나님 약속하신 그 약속에 따라 우리가 귀환하고 있으니 하나님 귀환하여 다시 하나님의 땅에서 온전히 머물고 누리게 될 것을 약속하신 그 약속에 따라 하나님 예루살렘 땅을, 이스라엘 땅을, 유대 땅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 기도를 간절히 하게 됩니다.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느헤미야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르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동족을 사랑하는 마음의 기도인 것이죠. 자신의 생각에 따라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약속하신 그 약속에 따라 우리가 돌아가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라는 그 약속에 따른 기도요. 그리고 그 민족을 향한, 자신의 동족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에 자신은 이 페르시아 왕 곁에서 왕궁에 있는, 어쩌면 그냥 그 밑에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삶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동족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눈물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따른 기도요, 또한 사랑을 품은 기도입니다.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우리도 담게 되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처럼 우리도 기도, 말씀에 따라 하나님 약속에 따라 기도하고 그리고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사랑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주문을 외우듯이 하는 기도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또한 이웃을 향해서 진정한 사랑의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 백성들을 향한 기도가 터져나올 것이요, 또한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향해서 눈물의 기도가 나오게 될 것이죠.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기만 하지 않습니다. 기도의 사람이면서 또한 느헤미야는 실행가입니다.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이제 이 일들을 이뤄가기 시작합니다. 아닥사스다에게 술을 따라주면서 이 느헤미야는 자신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내고 또한 이 느헤미야를 사랑하고 신뢰했던 이 아닥사스다 왕은 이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벽을 재건하는 이 일을 하도록 허락해 줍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재건을 위한 이 귀환을 허락해 줍니다. 그렇게 느헤미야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오게 된 것이죠. 그것이 이제 오늘 11절부터 말씀인데 예루살렘으로 와서 거기서 3일 동안 머물렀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3일 동안 머무르고 이제 몇 사람을 데리고 순찰을 나갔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3일 동안 머물면서 몇 사람을 데리고 순찰을 합니다. 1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예루살렘을 위해 할 일을 정해두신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내가 타고 있던 말 외에는 탈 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몇 사람을 데리고 순찰을 돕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는 아직 자신의 마음에 주신 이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성벽을 재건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 이 하나님의 비전을 나누지 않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아닌 몇 사람을 데리고 조용히 순찰을 돌기 시작합니다. 밤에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가만히 보면 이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비전을 받았음에도 이것을 신중하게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고, 또한 앞에 말씀 보면 이와 같은 이 느헤미야가 돌아오는 일에 대해서 산발랏이나 도비야나 이와 같이 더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들을 그런 저항 없이 조용히 하지만 신중하게 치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 있지만 침묵하면서 이 순찰을 돕니다. 느헤미야를 가만히 관찰해 보면 기도하는 영성 있는 사람이요. 또한 이것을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이 일을 나서서 하고 있는 실행가이고, 또한 하지만 이 일을 행할 때에, 실행할 때에 아주 신중하고 또 아주 정확하게 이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기도와 헌신을 자랑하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페르시아에서 페르시아 그 왕 곁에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자였음에도 내가 이렇게 자처해서 이런 일을 했다. 하나님이 이렇게 기도하게 하셨다. 라고 기도한 것에 대해서 자신이 이것을 실행하는 것에 대해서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 일을 떠벌리지도 않습니다. 조용히 일을 하고 또 하나님의 비전을 주셨으면 이것을 진중하게 다룹니다. 사람들에게 내가 이런 마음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자랑하듯이 떠벌리지 않고 조용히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밤에 그저 몇 사람을 데리고 순찰을 돌기 시작합니다. 성벽을 재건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마음속에 주신 일이죠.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지금 이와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신중하게 조용히 진행하지만 열심을 가지고 하고 있는 이 일은, 느헤미야의 이와 같은 열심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한 열심입니다. 느헤미야 자신의 뭔가 업적을 이루고 자신의 자랑을 위해서 이 일에 열심을 내고 있지 않아요. 이것은 하나님의 비전을 따른 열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안타까운 마음을 주셨고 그 마음으로 느헤미야는 금식하며 기도하였고 그때 하나님께 주신 그 마음에 따라서 재건을 하고자 하는 마음을 품게 되고 또한 그것을 실행하는 이 모든 것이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의 일인 거죠. 하나님의 비전에 따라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성벽 재건하는 일을 하려면 첫 번째로는 성벽의 현 상황을 파악해야 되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자신이 직접 말을 타고 다니면서 이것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시키지 않습니다. 자신이 직접 이 일을 돌아보고 있어요. 자신의 그런 비전이 생겨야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주신 비전이지만 이제는 이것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가 실제적으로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성벽의 현 상황을 직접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을 파악하는 이 일을 두 번째로는 일부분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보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보수해야 될 위치가 도대체 어디인지, 그리고 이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를 정확하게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벽 재건하는 이 일을 이 느헤미야는 아주 실제적으로 그리고 정확하게 이 일을 이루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지키거나 그냥 어떤 붕 뜬 마음으로 이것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꼼꼼히 돌아보면서 이 일들을 하고 있어요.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하고 있고 또한 사람들을 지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부분만은 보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전체를 둘러보면서 정확하게 이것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렇게 성벽을 돌고 나서 자신이 파악하고 판단에 서고 난 다음에 느헤미야는 사람들에게 비전을 제시합니다. 17절 말씀에 보면 자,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합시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루살렘은 이렇게 폐허가 됐고 또 성문들은 불에 다 타버렸습니다. 자신이 직접 보았어요. 그것을 사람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상기시켜주면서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합시다 라고 사람들에게 권면합니다. 성벽의 상태와 성문의 현황을 알려주면서 성벽을 재건하자라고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비전은 흘러가는 것이에요. 느헤미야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이 느헤미야 안에만 있지 않고 느헤미야가 그것을 실제적으로 또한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면서 사람들에게 권면하고 이제 도전을 합니다. 이 비전은 이제 느헤미야에게 있지 않고 사람들에게로 흘러갑니다. 느헤미야는 이 비전을 제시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과 섭리를 사람들에게 간증하면서 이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마음을 받았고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 가운데 나를 이곳에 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비전을 주셨습니다. 이런 자신의 간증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비전을 제시하고 있어요. 여러분, 비전은 나도 품는 것이고 또한 사람들도 함께 품게 되는 것이 비전입니다. 비전은 흘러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면 그것은 내게만 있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흘러갑니다. 하나님 주신 비전이면 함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는 것이 비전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되지만 하나님의 일은 그것이 흘러가고 함께하게 되는 거룩한 무브먼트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 일을 모두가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재건하자 말하지만 20절 말씀에 보면 19절 말씀에 호론 사람 산발랏, 관리인 암몬 사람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 이런 사람들은 또 조롱하면서 비웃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은 우리가 재건합시다 라고 말할 때 비전에 동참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조롱하고 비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고 모두가 다 동참하지 않습니다. 비전을 품은 사람들이 그 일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나아갈 때 그것에 대해서 실망하거나 또한 비교하거나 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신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 그 일을 하는 것이고 또 그 하나님의 비전을 품게 되는 소수여도 함께하는 비전의 사람들이 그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들은 느헤미야가 선포합니다. 이렇게 반대하는 사람들 향해서 20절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일을 꼭 이루어 주실 것이다. 성벽 재건은 주의 종인 우리의 할 일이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비전이에요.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이것이 비전이요. 또한 우리의 할 일이다. 즉 비전을 품은 사람들이 하는 것이에요. 비전을 품은 사람들이 사명을 가지고 하는 것이 비전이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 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은 비전을 품은 사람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도 느헤미야와 같은 마음을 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눈물로 기도했던 이 느헤미야처럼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했다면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행하는 믿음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행하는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인 거죠. 느헤미야처럼 실제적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도 하고 또한 기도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실천하는 것, 그리고 이 비전을 품고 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이 비전을 나누고 공유해서 함께 나아가는 그런 거룩한 운동력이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는 그런 비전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마음을 품고, 느헤미야처럼 기도하고, 느헤미야처럼 실행하고, 느헤미야처럼 또 비전으로 함께 나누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